이 문제는 뉴턴의 운동 법칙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가에서는요, A에서 30N으로 당긴대요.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하는 모습을, 나에서는 이 주던 힘을 제거를 했대요. 그랬더니 오른쪽 방향으로 등가속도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뭐 사실 이제 문제에 이 방향에 대해서 명시되지는 않았지만 이 화살표로 사실 힌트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림에서 ABC의 질량 각각 1kg, 2kg, 2kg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힌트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B의 가속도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의 2배이다. 그러니까 가에서 ABC가 받는 가속도 2A라고 한다 그러면은 나에서 ABC가 받는 가속도의 크기 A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력가속도 10m/s 제곱 가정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숫자 넣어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의 상황 먼저 보시면요. F는 MA로 한번 써볼게요. 전체 F 왼쪽으로 30N이에요. 왼쪽을 플러스로 한번 잡아볼게요. 그리고 B가 미끄러져 내려가려고 하는 힘 FB가 있을 거고요. C의 무게 빼기 C가 2kg이니까 20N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전체 질량이 1, 2, 2 더하면 5kg이고요. 가속도 2A만큼 받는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볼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 나의 F는 MA를 써보시면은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는 걸 플러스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B가 왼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려고 하는 힘이 있으니까 FB는 마이너스 붙여주고 오른쪽에 20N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게 5kg 곱하기 A다 라고 하는 거죠. 두 식을 더하시면 30N은 15A가 되고요. A는 여기 15에 이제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단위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A는 2m/s 제곱이라고 하는 가속도가 딱 나오겠습니다. 그럼 나에서는 2m/s 제곱의 가속도, 가에서는 4m/s 제곱의 가속도다 라고 봐주시고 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서 B의 가속도의 크기는 4m/s 제곱이다 그랬는데 A, B, C 모두 다 가속도의 크기는 4m/s 제곱이 맞지요. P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 그랬습니다. 가에서 A를 보시면은요, 30N 빼기 힘 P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거는 질량 1kg 곱하기 4m/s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P는 26N이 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가에서의 P입니다. 그리고 나에서 보시면은 A에는 지금 이제 P만 작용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1kg이고 2m/s 제곱이에요. 그래서 나에서의 P는 2N이 됩니다. 그럼 가가 나에서의 13배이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디귿 볼게요. 가에서 Q가 B를 당기는 힘이 그랬는데요. 이거는 Q가 B를 당기는 힘이나 Q가 C를 당기는 힘이나 똑같습니다. 똑같은 줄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그래서 C를 당기는 힘을 계산을 해보시면 Q 빼기 20N은 2kg 곱하기 4m/s 제곱이다. 그러면은 Q는 28N 이렇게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